출력물을 온라인으로 주문받아 생산하여 고객들에게 배송하는 W2P 기업은 인쇄를 하기 전 파일 검수 및 사전 준비 작업이 필요합니다. 지금 살펴볼 A기업은 검수 및 사전 준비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확인해 볼까요? A기업은 Web2P를 진행하는 디지털 프린팅 회사로 이미지를 분류하고 조판하는 업무가 필수적입니다. A기업에서는 이 업무를 담당할 새로운 직원을 모집 중인데요. 업무 특성상 야근이 잦고 반복 작업이 많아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A기업 인쇄 사전준비 담당 직원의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원은 출력을 위해 접수된 주문을 모두 확인 후 주문 시스템에서 로컬 폴더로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다운로드받은 각각의 이미지 파일들을 출력용지, 코팅 옵션, 후가공 옵션별로 foldering하여 분류해야 합니다. 분류를 마친 후에는 이미지 파일들을 일러스트에 업로드하여 출력될 용지의 크기에 맞게 일일이 배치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작업을 위해 한 명의 작업자가 하루 약 6시간 동안 일을 하게 됩니다. 6시간에 걸친 주문 확인, 옵션별 파일 분류, 일러스트 이미지 배치 작업을 모두 끝마친 후에서야 출력을 시작하게 되면 야근은 필연적이라고 할 수 있죠. 또한 계속되는 반복 업무로 인해 휴먼 에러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런 업무를 진행하기에 적합한 후지필름 BI의 추천 인재는 바로 RPA입니다. RPA란 Robotic Process Automation의 약자로 사람이 처리해야 하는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하는 기술입니다. 정형화된 업무에 효과적이며 커스터마이징 또한 가능합니다. A기업은 RPA 도입 후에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RPA가 사람 대신 사전 준비 작업을 처리함으로써 업무 프로세스의 70%를 자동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전에는 사람이 6시간에 걸친 출력 준비 후 출력을 진행하게 되어 야근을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RPA는 밤사이 출력 준비를 마쳐놓기 때문에 작업자는 출근 즉시 출력 작업이 가능하고 남는 시간에는 다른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해당 업무 이외에 다양한 단순 반복 업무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RPA 도입 시 초기 구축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훨씬 경제적입니다. RPA 도입으로 생산성은 높이고 비용은 줄이고 단순 반복 작업은 RPA에게 맡기고 더 중요하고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해보세요.